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가고 싶은 미니쌤입니다. 대한민국! 네, 뜬금없이 갑자기 무슨 응원이냐고요? 바로 얼마 전에 세계인들의 축제 월드컵이 끝났잖아요. 마침 이 시기에 제가 가르치고 있는 4학년의 사회와 도덕 교과에서 다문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적용하면 딱 좋은 인공지능 수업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제가 소개드릴 인공지능 교육 프로그램은 Animated Drawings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메타 AI 리서치에서 개발했고 2차원 그림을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으로 변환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춤, 걷기, 재미있는 묘기 등 다양한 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원가입, 프로그램 설치, 개인정보 제공이 따로 필요 없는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사용 방법도 굉장히 단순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초등 수준에 매우 매우 적합합니다. 그러면 이 Animated Drawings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접속하여 Animated Drawings를 영어로 검색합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나오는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프로그램의 안내에 따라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됩니다. 내가 그린 그림을 업로드하면 인공지능이 나의 그림을 스캔합니다. 스캔 후에는 내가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고 싶은 영역을 직접 이렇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까지 오시면 내가 그린 캐릭터로 만든 귀여운 애니메이션 완성입니다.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다양한 모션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눌러보며 나의 캐릭터에 가장 어울리는 움직임을 찾아봅니다. 다음은 내가 만든 애니메이션을 저장하는 방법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점 3개 아이콘을 누르면 다운로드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저장한 영상을 학급 패들렛에 올려 자기 캐릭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제가 제작한 수업 자료를 보며 이야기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활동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다문화의 메시지를 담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그리고, 두 번째 활동에서 인공지능을 이용해 내 캐릭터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각자 저장한 애니메이션을 학급 패들렛에 업로드하여 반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활동으로 수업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우리 사회의 다문화와 세계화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월드컵 이야기로 동기 유발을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사회, 도덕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나만의 다문화 캐릭터를 그려봅니다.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캐릭터는 이렇게 전신이 나오게 정면을 보도록 그리는 것이 좋고, 테두리를 조금 진한 펜으로 덧그려주면 인공지능이 그림을 인식하는데 더 편리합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는 인공지능으로 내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요. 선생님들께서 수업에 바로 적용하실 수 있도록 단계 단계 풀어서 PPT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 학생들은 자신이 제작한 애니메이션을 학급 패들렛에 업로드하여 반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인공지능 프로그램은 굉장히 쉽고 접근하기도 좋아서 선생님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또 아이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고 신기해합니다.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함께 가요!